안녕하세요, 뀨입니다. 이번 영상은 브레이크 인 2편입니다. 지금 보면 문이 점점 닫히고 있고 마지막 웨이브가 시작한다고 합니다. 오, 약간 으스스하네요. 일단 망치 휘두르는 연습 좀 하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공격! 얍! 차! 팍, 팍, 팍! 어? 피터 아저씨? 나머지 두 명 있지만 잊지 못한가 봐요. 방어벽을 한 개 깨놓은 상태입니다. 지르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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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오. 저 곡괭이에 맞으면 상당히 체력 소모가 커집니다. 근데 이거 마지막 보스치고는 너무 약한데요? 얼마 안 돼서 처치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기분. 띵띵띵 띵띵. 와, 드디어 이제 3명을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가는 걸까요? 어? 잠깐만, 스케리레리? 다 이렇게 됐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닫혀있던 금고? 금고가 열렸어요! 한번 가봅시다. 어? 이런 이상한 지하 공간으로 오게 되는데요. 헉! 엄청나게 좋아 보이는 지하 공간이에요. 실험 튜브도 있고 현재 배터리가 없어서 꺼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이 쓰레기통에서 배터리를 찾아내야 하는 모양이에요. 여기 식당도 있었어요. 오, 정말 다양한 게 있는 곳입니다. Doors open! 문이 열린대요. 역시 진짜 보스는 여기 있었습니다. 다음화에 계속.